안녕하세요. 의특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료사회복지사 튜타쌤 정대희입니다. 오늘은 마음챙김 명상과 함께하는 소진예방 지금여기 시간 컨텐츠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실습과 수련 그리고 취업을 통해서 의료사회복지사로 첫 발을 준비하는 그런 시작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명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한 12년에서 13년 전에 계약직 의료사회복지사로서의 첫 발을 뗐습니다. 제가 처음 의료사회복지사가 됐었을 그 시기에는 수련 제도가 공식화는 되었지만 아직 완전히 반드시 수련만을 통한 그런 현장 진출은 아니었고요. 의료사회복지사 자격이 막 도입이, 자격시험이 막 도입된 시점이었어서 그런 부분들을 정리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운이 좋게도 계약직으로 바로 현장에 나와서 그 경력을 바탕으로 의료사회복지사 시험을 좀 볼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의료사회복지사 실습 그리고 수련을 거치지 않으면 점점 더 의료사회복지사로서 현장에 진출하는 길이 좁아지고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그만큼 많은 경쟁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실습, 수련, 그 다음에 직장인으로서 시작을 준비하는 만큼 더 긴장되고 스트레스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관련된 논문들도 찾아보니까요, 꽤나 논문들이 있더라고요. 실습과 수련에 대한 어려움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포커스 그룹 인터뷰로 한 논문들을 꽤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대처 방법들 중에서 문제 해결 중심 대처 전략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사회적 지지를 추구해서 주변에 도움을 끌어내서 해결하려고 하는 분도 있고, 또 회피를 대응 방법으로 선택하는 분들도 계시다. 이 세 가지 유형으로 나타난다. 이런 논문의 한 면을 봤는데요. 아무래도 낯설고 또 여러 다른 직종들과 같이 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의료사회복지 현장에서 첫 발을 내딛기란 실습이든 수련이든 직장으로서든 다 쉽지 않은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마음 챙김으로 나의 상태를 점검하고 다시 온전한 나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짧게 3분 명상 한번 같이 해보시면서 그동안 그 첫 발을 내딛는 과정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내려놓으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명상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내가 명상하기 가장 편한 자세로 앉으셔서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를 2번에서 3번 정도 하신 뒤 편안한 나의 호흡대로 호흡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런 뒤 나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이 어떤 생각들이 떠오르는지 알아차려보는 시간으로 3분간 이렇게 명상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상에 잘하고 못하고는 특별히 없습니다. 그저 나의 호흡을 느끼고 나의 생각이 어떠한 생각들이 떠오르는지 그저 알아차리실 수만 있으면 됩니다. 마음챙김 명상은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는 것들을, 나의 몸의 변화와 마음의 변화, 감정의 변화를 알아차리는 마음의 훈련법입니다. 그래서 실습, 수련, 그리고 첫 직장인으로서 첫 발을 내딛는 그런 과정에서 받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나도 모르게 일어나는 그런 변화들이 있을 텐데요. 슈퍼비전을 받을 때 나도 모르게 더 긴장을 해서 더 내 능력이 잘 발휘가 안 된다든지 그런 어려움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 당시에 바로 알아차리지 못하더라도 이런 연습을 통해서 뭐가 나에게 어려움이 되는지, 어떤 것이 나의 스트레스 요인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아차리는 연습들을 계속 하다 보면은 바로바로 즉각 즉각 좀 더 가깝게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힘이 길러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을 통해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런 스트레스로 압도가 돼서 내가 처음 이 길을 시작하려고 했던 마음 자체가 가려지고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음에 상처만 있고 진로를 다른 쪽으로 바꾸는 그런 일이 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와 맞지 않아서 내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건지, 아니면 이게 처음이고 내가 낯선 과정이어서 그런 적응 과정에서 힘든 건지를 알아차림을 통해서 구분하시고, 이게 어렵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맞는 과정이고 내가 꼭 하고 싶은 과정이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하셨다면 그런 부분들 극복할 수 있는 방안들을 더 찾아가시는 방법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알아차리는 그런 시간이 이번을 계기로 좀 더 잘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만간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